제가 생각하는 커피 가격이나 현재 모습이나 그걸 다시 한번 얘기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얼마 전에 동영상을 올렸는데 그 조회수가 조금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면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, 저는 우리가 사용하는 것만큼 과학이나 아니면은 뭐 재배 종자나 이런 기술 발전을 통해서 커피의 퀄리티까지는 모르겠어요. 커피 퀄리티는 밀도나 다른 요소들이 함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잘 모르겠는데, 뭐 저산지대들 커피 있잖아요. 뭐 브라질이나 아니면은 뭐 베트남 이런 저산지대 커피들은 기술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 같거든요. 이게 2024년 11월 기점으로 그때 브라질 한국인 카페쇼 기준으로 해서 브라질의 어떤 연사가 얘기하고 나서 세계 수확량의 5%가 줄었는데 커피 가격은 거의 한 100%가 올랐어요. 100%가 올랐는데 그게 대략 환율까지 치면은 사실 체감은 훨씬 높죠. 근데 이게 언제까지 계속 가느냐 아니면 계속 올라가느냐에 대한 부분은 그건 모르겠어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정말 인간의 욕심과 아니면은 이 경제 논리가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언제까지 올라가고 언제까지 어떻게 됐다 이거는 정말 모르겠습니다. 정말 모르겠고, 근데 다만 전 제가 생각하는 게, 이렇게 커피 사업하기 힘들다 느끼는 게 뭐냐면, 제가 이해하고 싶은 거는 저는 이 과학이 발전하는 게 커피 생산량에 대한 영향을 많이 줄 것 같고, 그럼 현지에서도 그런 걸 많이 할 것 같아요. 우리나라도 뭐 딸기부터 아니면 샤인머스켓 이런 것부터 많이 하잖아요. 많이 과학적으로 이제 푸는 거고 종자적으로 푸는 거고 한데, 그러니까 저는 생각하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5% 정도 줄었는데 이 5%가 뭐 날씨나 여러 가지 따라서 더 예를 들어서 한 10%가 더 생산될 수도 있는 거고, 근데 가격은 지금은 수요라는 게 뭐 우리나라도 있고 뭐 미국도 있고 중국도 있고 일본도 있고 이 많은 나라들이 이 업에 대해서 수요가 멈추지 않는 이상 가격이 올라도 장사를 하기 위해서 누군가는 꼭 소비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소비하는 거를 쉽게 가격이 내려갈까? 그러면 여기서 중요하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저도 제가 사용하는 거에 비해서 한 두세 배 이상 예전에 비해서 더 가지고 있거든요, 커피를. 그러니까 두세 배 이상 더 가지고 있는데 두세 배 이상 가지고 있는 게 다시 예년만큼 한 배가 돼야 돼요. 한 배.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사놓으면 안 돼. 적당히 사놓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사놓기 시작하면은 가격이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. 이거는 가격이 떨어질 수 없는 요인인 것 같고, 어떻게 가격이 떨어져? 이렇게 사람들이 막 사놓는데 떨어질 수가 없죠. 아니, 떨어지면은 떨어지는 대로 조금씩만 사서 써야 이 경제 순환이 되는데, 누군가는 대량으로 사놓고 누군가는 그거 무서워서 더 싸게 대량으로 사놓고, 그 다음에 더 싸게 산 거보다 이제 다 떨어지니까 그보다 조금 더 비싸게 사고, 이런 게 반복적으로 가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앞으로 커피 가격이 떨어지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기까지는 제가 판단하기 힘들지만 요거 하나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예전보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두의 양이 너무 많다. 근데 이게 줄여야 되는데 줄이지 않으면 가격은 안 떨어질 것 같다. 줄여야 공급이 지금 상태에서 아, 과부하 걸렸구나 이걸 생각할 텐데, 지금 상태의 생두에 보급할 수 있는 가지고 있는 양들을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실제 사용량보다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. 이러면 분명 생두의 가격은 즉 더 쟁여놓기 시작하면은 이게 쉽게 말하면 매점매석이죠. 누군가는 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안 떨어지는 매점매석을 하면은 가격은 잘 안 떨어질 거다. 아니, 이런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겠지만, 그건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, 예, 그건 잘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생두에 많은 어떤 업체들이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생두량이 좀 줄어들어야 돼요.